이천이십육 년 HAL 드루브, HAL드루브 헬리콥터는 인도 항공산업의 자존심이자 자국 기술력의 상징으로 더욱 발전한 형태로 주목받고 있다. 이 헬리콥터는 인도의 국영 항공기 제작사인 힌두스탄 항공 리미티드, Hindustan Aeronautics Limited, HAL가 개발한 다목적 유틸리티 헬리콥터로 군사와 민간 분야 모두에서 폭넓게 운용되고 있다. 이천이십육 년형 드루브는 설계, 안정성, 항전 시스템, 엔진 효율 등 전반적인 성능이 크게 향상되어 다양한 임무 환경에서 더욱 뛰어난 기동성을 보여준다. 드루브는 인도의 고온 다습한 지역부터 높은 고도의 히말라야 산맥까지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이천이십육 년 모델에서는 이러한 환경 적응력이 한층 강화되었으며 새로운 복합소재 구조와 경량화된 로터 시스템이 적용되어 연료 효율을 높이고 비행 안정성을 향상시켰다. 또한 최신형 항전 시스템과 디지털 조종 장치가 도입되어 조종사가 비행 중 데이터를 직관적으로 확인하고 보다 정밀한 조작을 할 수 있게 되었다. 특히 노란색 도색의 HAL 드루브는 구조 및 구급 임무용으로 가장 널리 사용된다. 이 색상은 시인성이 높아 조난 지역이나 산악 지역에서 쉽게 식별할 수 있으며 인도 공군과 해양경비대, 재난대응 기관에서 활발히 운용되고 있다. 구조용 드루브는 넓은 캐빈 공간과 빠른 접근성을 갖추고 있으며 의료 장비와 응급처치 시스템이 장착되어 환자 후송이나 재난구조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는 내부 소음이 줄어들고 진동 제어 기술이 개선되어 탑승자의 피로도를 줄이는 동시에 안정적인 임무 수행이 가능해졌다. 이 헬리콥터는 쌍발 터보샤프트 엔진을 장착하고 있으며 최신 모델에서는 더욱 향상된 에프에이디씨, Full Authority Digital Engine Control 시스템을 통해 엔진의 효율과 반응 속도를 높였다. 이로 인해 고온 고고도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출력과 추진력을 유지할 수 있다. 최고 속도는 약 시속 이백팔십 킬로미터에 달하며 항속 거리는 약 육백사십 킬로미터로 확장되었다. 또한 헬리콥터의 기체는 충돌 방지 구조와 연료 누출 방지 설계가 적용되어 안전성이 크게 향상되었다. 이천이십육 년형 드루브의 주요 특징 중 하나는 최신 항법 장비와 통합 디지털 디스플레이 시스템이다. 조종석에는 대형 다기능 디스플레이가 설치되어 레이더, 항법, 엔진 상태, 외부 영상 등을 통합적으로 제공하며 헬멧 장착형 디스플레이 시스템, Helmet Mounted Display System, 에이치엠디에스도 적용되어 조종사가 시야를 벗어나지 않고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 또한 자동 조종 장치가 비행 안정성을 유지하고 야간 및 악천후 조건에서도 안전한 비행을 가능하게 한다. 군용형 드루브는 정찰, 수송, 의료 후송, 전자전, 해상 초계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으며 민간형 모델은 관광, 경찰 순찰, 산악 구조, 화물 운반 등으로 활용된다. 특히 해상용 드루브는 부식 방지 코팅과 접이식 블레이드 시스템을 채택하여 항공모함이나 해군 함정에서도 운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이천이십육 년 버전에서는 드루브의 기체 제어 알고리즘이 업그레이드되어 회전 안정성과 바람 대응 능력이 더욱 향상되었다.
이로 인해 고풍속 지역이나 불규칙한 기류 속에서도 안전하게 비행할 수 있다. 또한 기체 내부의 센서 시스템은 실시간으로 기계 상태를 점검하여 정비 효율을 높이고 예상 고장을 미리 감지해 안전성을 보장한다. 드루브의 생산은 인도 내 여러 HAL 시설에서 이루어지며 현지 부품 조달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에 달한다. 이는 인도의 메이크 인 인디아, 메이크 인 인디아 정책의 대표적인 성공 사례로 평가된다. 또한 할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수출형 드루브에 대한 글로벌 마케팅을 강화하며 아시아, 아프리카, 남미 국가들과의 협력도 확대하고 있다. 이러한 노력은 인도가 단순한 무기 수입국에서 항공기 수출국으로 자리 잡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환경 친화적인 설계 또한 주목받고 있다. 신형 엔진은 배출가스를 감소시키며 연료 소모를 효율적으로 조절하는 기능을 통해 탄소 배출량을 크게 줄였다. 또한 복합 소재의 사용으로 제조 공정에서 발생하는 환경 부담도 줄였다. 인도 정부는 이러한 친환경 기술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며 드루브를 미래형 헬리콥터 산업의 핵심 플랫폼으로 육성하고 있다. 결과적으로 이천이십육 년 할드루브는 단순한 헬리콥터를 넘어 인도의 기술적 자립과 항공 산업의 진보를 상징하는 모델이 되었다. 노란색 구조용 드루브는 재난 현장에서 인명을 구하고 의료 후송 및 인도적 지원 임무를 수행하며 수많은 생명을 지키고 있다. 그 뛰어난 성능과 신뢰성 덕분에 드루브는 앞으로도 인도의 하늘을 대표하는 헬리콥터로 오랫동안 활약할 것이다.